인삼과 인삼주의 효능. 인삼은 전통적으로 아시아에서 널리 사용되는 약용식물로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 인삼의 몇 가지 주요 효능에 대하여 소개하여 볼게요. 면역 체계 강화. 인삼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기와 같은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피로 감소. 인삼은 체력을 증진시키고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죠. 인지 기능 개선. 일부 연구에 따르면 인삼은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혈당 조절. 인삼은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당뇨병 관리에 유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트레스 완화. 인삼은 스트레스 반응을 조절하고 신체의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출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외에도 인삼은 항산화 효과가 있어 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혈액 순환을 개선하며 정력 강화 기능의 개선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인삼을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인삼은 다양한 형태로 섭취할 수 있으며 각각의 방법이 건강에 다른 이점을 제공할 수 있겠죠. 여기 몇 가지 인삼 섭취 방법을 소개하여 볼게요. 인삼차. 인삼을 얇게 썰어 끓는 물에 넣고 차로 우려 마실 수 있으며 약 5에서 10분간 우려내는 것이 좋습니다. 인삼액. 시중에서 판매되는 인삼액이나 인삼 추출액을 구입하여 직접 섭취하거나 물에 희석하여 마실 수 있습니다. 생인삼. 신선한 인삼을 그대로 씹어 먹거나 채소와 함께 샐러드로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홍삼. 인삼을 쳐서 말린 후 발효시킨 홍삼은 인삼보다 더 강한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인삼 분말. 인삼을 가루 형태로 만들어 요리나 음료에 첨가할 수 있습니다. 인삼 섭취 시 주의사항. 인삼은 강력한 효능을 가지고 있으므로 과다 섭취는 피해야 하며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으니 약을 복용 중인 경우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경우 인삼 섭취 전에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인삼은 전통적으로 체력 증진과 건강 유지에 도움을 주는 식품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합한 섭취 방법과 양이 다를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삼을 어떤 시간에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요? 인삼을 섭취하는 가장 좋은 시간은 개인의 생활 패턴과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권장되는 몇 가지 지침이 있습니다. 아침 시간. 아침에 인삼을 섭취하면 하루 종일 에너지 수준을 높일 수 있으며 인삼은 식사 전에 섭취하면 소화를 돕고 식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운동 전. 운동 전에 인삼을 섭취하면 체력과 지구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인삼주는 다양한 건강 효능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 몇 가지 주요 효능을 소개할게요. 면역력 강화. 인삼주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감염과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며, 인삼주는 혈압을 낮추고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며, 혈류를 개선하여 심장과 뇌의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인삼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인삼주는 세포의 에너지 생산을 증가시켜 피로를 풀고 신체 활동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인삼주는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정신적 안정을 도모하는 데 도움이 되죠. 인삼주는 전통적으로 건강을 유지하고 증진하는 데 사용되어 왔으며, 적절한 양을 섭취하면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가 필요한 사항. 저녁 시간에는 인삼을 피하는 것이 좋으며, 인삼은 각성 효과가 있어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복에 인삼을 섭취할 때는 위장에 불편함을 느낄 수 있으므로 개인의 위장 상태에 따라 조절하는 것이 좋겠죠. 또한 인삼은 강력한 효능을 가지고 있으므로 적절한 양과 시간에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생활을 위해 적절한 섭취를 권장합니다. 인삼을 다른 음식과 함께 섭취해도 되나요? 네, 인삼은 다른 음식과 함께 섭취해도 좋으며 실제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어 영양가를 높이고 맛을 향상시키는 데 사용됩니다. 여기 몇 가지 인삼을 활용한 음식 조합을 소개하자면 이렇습니다. 인삼죽. 인삼을 잘게 썰어 쌀과 함께 죽을 끓일 때 넣어서 섭취합니다. 이는 소화를 돕고 기력을 회복하는 데 좋습니다. 인삼 닭백숙. 인삼을 닭고기와 함께 푹 끓여서 만드는 닭백숙은 면역 체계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인삼차. 인삼을 얇게 썰어 물에 우려내거나 꿀과 함께 차로 마시면 기운을 북돋아 줍니다. 인삼주입 요리. 인삼을 다양한 국물 요리에 넣어서 풍미와 영양을 더할 수 있습니다. 인삼을 다른 음식과 어떻게 조합하면 좋을까요? 팁! 인삼은 강한 맛이 있으므로 다른 재료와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삼은 열을 가하면 일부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니 가급적 날것으로 섭취하거나 적당한 온도에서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삼의 효능을 최대한 누리기 위해서는 과도한 조리를 피하고 신선한 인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삼을 음식에 활용할 때는 개인의 건강 상태와 취향을 고려하여 적절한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조리법을 시도해 보며 인삼의 맛과 건강상의 이점을 즐겨보세요. 오늘은 100세 시대의 나의 건강을 위하여 섭취하여야 할 인삼과 인삼주의 효능에 대하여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자신의 건강과 가족의 행복을 위하여 더욱더 건강관리에 유념하시고 가정엔 언제나 웃음꽃이 끊이질 않는 그런 날들만 이어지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부산 해운대에서 이소룡, 김성은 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